어? 지붕? 지붕이 필요하대. 이거 지붕 아니야?
아닌 거 아니에요?
아, 쉣. 아, 이거 지붕 아니야? 아, 쉣.
문 조금만 높게 만들면 안 되나, 이거? 그 석탄 여기다 쓰는 거거든요. 오른쪽에, 여기. 여기 오른쪽에. 네모난 창에다가 넣으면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구리는 어디 넣는 거야?
구리 이쪽에. 구리 원석을 넣으면 위로 나와요.
아, 이게 딱 원에 맞춰야 되네. 아, 더럽게 귀찮네, 이거.
아, 쓰바. 문 그걸로 바꿨는데, 씨발.
어,
건물 새로 지어야 돼.
문 이쪽에 만들면 돼요.
아, 여기 근데 창고 싹 깔 건데.
어, 그래요.
예.
딴 데다 하면 되지.
이게 또 전투는 또 그거다. 전투는 또 야숨이다, 야숨.
야숨이라고? 어, 아, 어지러워.
<laughs>
아, 어지러워.
낫다.
어, 뭐야, 이거. 아, 아이크티르? 아, 아, 아.
<laughs>
아니, 아니. 뭘 알려주고 해야지, 뭘. 아이씨.
그런 게 있어.
무릎 맞아야지.
와가지고, <laughs>
어디가 이리 와,
진짜 피해주고.
아, 아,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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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아니,
어, 뭐야, 구르기 어떻게 했어?
모르면 맞아야지.
<laughs> 구르기도 하시네.
우클릭하고 스페이스인가?
맞아요. 우클릭 스페이스.
아니, 얘 물로 도망가냐? 근데 이제 맞아도 안 아프다, 이제. 어, 좋았어. 아, 스태미나 딸려. 아이크티를 써주실 분.
일로 와, 이씨. 점프샷이다, 점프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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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샷. 아, 피하고 피해주고.
아, 스바, 요 지붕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잠깐만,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무기는 주고 싸우란 거 아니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무기 없어요? <laughs> 아, 독도가 잡고 있었구나.
나 사실 고인물?
귀로 잡고 있다. <laughs>
돌도끼 있잖아, 돌도끼. 돌도끼면 충분하지.
아니, 저 사람은 창 들고 싸우고 있는데 난 돌 들고 들고.
뭐 데미지 별 차이 안 나네.
아, 이게 앞에만 데미지를 있구나. 다 봤다. 어, 뭐야, 겁나 쉽네. 보자.
한 번 더.
어, 아, 어지러워.
아, 스바 또 돈. 또 나무.
아, 패턴 파악했다.
아,
패턴 파악했다. 어, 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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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꼈다며.
아니, 무슨 플래시 데미지가 여기까지 들어가.
어디가
아, 전기가 물에 들어간 게 어디 있어?
좀 다 알아, 이놈아.
근데 이거 잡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님이 그 채집 지루하다 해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이분.
아니, 뭐라도 이득 있어야 얘 잡는 거지.
템 주자.
아, 내가 이 사람들 믿고 게임을 사는 게 아니었는데, 이제 2만 원도 없어 죽겠구만.
택배 사서 하루 하시죠.
아,
뭐, 죽여도 아무것도 안 줘.
아이크티르의 트로피. 내가 먹었거든.
2층을 만들어야 되나? 아, 스바 나무. 집 이거 지붕 만들어 대가리 빠개질 것 같아 진짜. 아, 이게 에이밍이 안 된다 씨발. 나갔다 들어왔다 지랄병에 에이밍이 안 돼 씨발. 저기 만들고 싶은데.
<laughs>
여기는 될 것 같은데 이 안쪽에서는 잠깐만 임시방편으로 만들어줄게. 여기 나왔나? 나왔나? 그렇지. 아,
나는 그걸 쓰는 템이 없어서.
어, 불이다, 불.
자, 일단 자, 일단 자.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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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누워, 빨리 누워, 빨리 누워.
아니, 오렌지 침대가 이거라는데 왜 거기 누워있어?
<laughs>
<laughs> 어, 뭐야. 어, 왜, <laughs> 나 왜 두 개야, 침대가.
아니,
욕심쟁이네.
아니, 왜 침대가 두 개야? 아, 나 씨.
아이 진짜 씨.
아이, 몰라, 누워.
아, 진짜. 씨.
아이, 들이넣어, 들이넣어.
와, 뭐 높이가 안 되네. 그 음식도 좀 챙겨가고 베리 이런 것도 좀 따놨거든요. 그 왼쪽에 보면은 체력 왼쪽에 세 칸 있는데 이제 그게 뱃속이거든요. 그 항상 풀로 채워 놓으세요.
일어나자마자 노동이야?
참 나무 캐시던가.
아, 아우, 씨.
나무는 뭐 제가 알아서 캐면 되는데 집을 먼저 만들어야지 뭘 하지.
아, 얘 왜 이래. 왜 이래.
아, 아저씨 빨리 와요.
먼저 가서 위험한 거 없는지 확인 좀.
이래 느려 터져가지고 뭘 하겠어요, 빨리, 어?
아, 뭐 잘못, 아, 왜 이래, 이씨.
거기, 구리인데, 거기는?
뭐 잘못 만든 것 같은데.
만들다만 구리부터 하러 가야지.
와, 됐다. 와. 집 다 됐다.
가면 여기 와서 빨리 구리 캐요, 이제.
응?
2층 만들 건데.
캐고 있는데, 여기.
아니, 아니, 집 다 만들었다길래.
어.
노동에 휴식은 없습니다.
아, 개자식아. 꺼져.
너무 뺑 피우는 거 아니야?
존나 방해되네, 진짜.
아니, 여기를 못 올라가게 하는 게 어딨어? 아, 내려와. 내려와.
헤헤헤. 어휴, 됐다. 이제 밖에 울타리 쳐야 되는데. 할 거 존나 많네, 씨발.
주석 캐러 가시죠, 주석.
오케이. 안내하시죠. 주석은 핑 안 찍어놨음.
일로 가면, 여기에 구리, 여기는 구리고, 일단 여기 구리 있어. 그 가는 길에 나무 캐면서 가죠.
응. 나무는 좀 가까이 가서 캘라고요.
이거 전나무 이거 캐면은 안에 단단한 나무 나오거든요.
네. 그거 모아야 돼?
모르겠어요. 쓸데가 어디 있지 않을까.
이거 수지도 많이 필요하죠, 수지.
코 나무가 필요하네.
수지가 횃불 만들 때 써요. 그리고 방어구 강화할 때랑.
음. 아, 수지도 모아놔야겠네.
지금 주석, 구리는 조금 있는데 주석이 없다.
오케이. 어, 자작나무 너무 단단하다.
혹시 집에 뼈, 저거 뭐냐. 뼈갱이? 좀 두 개만 더 만들어 주실래요?
뼈?
네, 이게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닳아서 두 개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사단, 아, 있다. 사단불.
노동의 재미를 들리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뭐야, 나무? 아, 두 개밖에 안 들어갔네. 개가 맨 오른쪽에 왼쪽에 보면은 제가 여기 곡괭이 넣어놓을게요.
오케이.
여기서 청동을 만들어야 되네. 자, 흉갑이랑 각반, 청동 화살을 만들 수 있네. 와, 뭐가 많이 열렸다. 자, 못, 와, 못도 만들어야 돼. 청동 5개, 사슴 갑옷, 가죽,
화살 좀 만들어야겠다.
화살 제 거 줄게요.
오케이.
아, 지금 청동이랑, 와, 구리, 가죽. 아, 스바 존나 머네. 같이 갈 걸 그랬나? 없다. 여기 물 따라 쭉 올라왔는데 없다. 없다. 아이씨.
저 있는데 여기 주석 좀 있긴 한데 거의 다 캐긴 했음 여기다.
와, 맷돌이 존나 많다.
주석 여기 좀 더 있네. 여기 다시 와야겠다. 와, 근데 무게가 너무 딸리는데? 30개 캐니까 차네.
카트 어찌 만들지? 또 해가 진다.
이렇게 하루가 빠른 것 같지?
열심히 일했구만.
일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여기서 뭐해요?
나무 캐고 있어요.
<laughs> 벌목맨이네, 벌목맨.
나무는 제가 캐오면 돼요. 주위에 많으니까.
그래서 미리 캐놔야죠. 할 거 없을 땐 나무 캐는 게 최고지.
그 나무 저기다가 더 넣어주실래요? 여기 가마에. 용광로 이제 하나 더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주석 많거든요.
오케이.
아, 뜨거, 뜨거, 뜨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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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누가, 씨, 발 밑에다 저 불래.
근데 그게 없으면 잠 못 자요.
아니, 씨, 뜨거워라.
아, 내가 따뜻하게 자라고 보일러 집히놨지.
씨,
겁나 놀랬잖아.
보일러가 아니고, 씨. 아랫목 지지 나 죽을 뻔했네.
자, 잡시다.
아, 근데 우리 침대 하나가 없는데?
네. 이거 석탄 좀 추가해놓고.
침대가 두 개밖에 없는데?
놀아.
아니, 뭐, 일을 다 하고 자야죠. 좀 무서운데.
자고 하자.
으쌰.
와, 일단 저기 밥통부터 만들어야 되겠지? 구리, 청동. 이거 하나에 이거 6개. 이건 뭐야? 아, 주석이구나. 주석 제가 꽂고 있을게요.
음,
불.
땅 파진 거 어떻게 메꿔요?
아, 함부로 파지 마라.
아니, 갑자기 땅이 파지더라고. 여여.
그거 들고 우클릭인가? 6번.
평탄화 하는 거 들고 우클릭이요.
아, 뱅이 필요하구나.
네. 팽이가 필요해. 아, 또요? 그쪽은 상관없어요.
일하러 가야지.
가마, 속가마를 만들어야 되겠다. 아, 주석. 주석 10개 있는데, 아이, 청동, 아! 주석 10개구나. 아. 그러면은,
네.
잠깐만. 내가 뭘 만들 수 있지? 청동 도끼, 청동 철대, 청동검,
오, 이제 신석기야?
청동창을 만들어줄까요?
저는 지금은 근데 딱히 뭐 잡을 게 없어가지고, 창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 하나 있어야지 그래도.
그건 좋죠.
그러면 창을 만들어줄게요.
예.
청동검?
둘 다 똑같지 않나요? 뭐든지.
아니죠. 아, 창이 근데 여기서 좋대요.
오케이.
아주 후반 가면.
어, 다
우, 어디 있어?
여기 아닌가?
오렌지 어디 갔어?
어, 아, 나중에 올게요.
여기야. 아, 맨 왼쪽에 넣어놓을게요.
오케이.
넣어놨고, 용광로를 하나 더 만들죠.
지금 제일 많이 필요한 게 뭐예요? 구리? 주석?
주석 구리는 계속 필요하고,
네.
뭐가 필요하지? 아이, 이러면 막히잖아. 석단이 없네.
이거 서버는 핵트만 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제 시드라서.
마크랑 비슷한 느낌이구나. 그럼 헥트님 하시고 계실 때만 오면 그냥 들어오면 되겠다.
근데 캐릭터는 아마 그거 될 거예요. 자기 저장이라서.
아, 그러니까
오, 가마솥.
그렇구만.
가마솥에 라즈베리, 블루베리. 와, 블루베리도,
어떻게 했다.
블루베리 있으면 좀 캐와주세요.
오케이.
경작기. 아, 경작기가 여기 있다.
경작기, 코어나무 5개, 청동 5개.
엉겅퀴는 필요 없죠.
엉겅퀴는 조금 캐놨어요. 근데 뭐에 쓰는지는 아직 몰라요.
그렇구만. 맵을 좀 둘러보면서 라즈베리를 캐와야겠구만.
밤나무 씨앗이 어딨더라. 너도 밤나무 씨앗. 당근 씨앗. 당근 심자.
맛없겠다. 맛있는 거 해줘, 맛있는 거. 가는 길에 가죽도 들고 오고.
뭐야? 씨가 많은데? 씨가 많은데 왜? 카트, 그렇지. 카트 나왔다. 근데 어찌 만들지? 아, 망치로 만들어야 되나? 가구, 기타 여기 있다. 전동문 10개 작업대. 됐어. <laughs> 이래라. <laughs>
이거 라즈베리 들고 왔어, 라즈베리.
블루베리 필요하다니까?
Hello.
어, 드디어 왔어요? 빨리, 와- 빨리 와서 일해요.
가시죠.
그 하나씩 끌고 가라.
<laughs>
<laughs>
진짜 노예됐네.
님 왔다 간 사이에 많은 게 일어났어요.
이거 어떻게 끌어, 이거. Not in right position이라는데.
응?
어떻게 끌죠? 어떻게 끌어야 돼?
앞에 가서 E. 뭐야?
안 되는데.
use E 되는데? <laughs>
이래 뭐 해야 돼?
그거 가서 E 하면 돼.
아, 아.
<laughs>
<laughs>
핫산 간다 핫산.
<laughs>
<laughs>
노예 가라.
뭘 갈아야 빨리 와요.
아니, 나 방금 왔어, 방금.
아, 야, 야, 이거, 이거 못 지나가는데, 이 산을?
방금 일 끝나고 왔구만.
아니, 잠깐만. 이 나무를 베어갈 수 있겠는데?
나무 배면 되지.
<laughs> 아니.
싸가면 되지. 그 뭐 어렵다고.
자, 이제는 뭘 만들지?
오케이.
공작.
아, 좀 집어줘라.
청동곡괭이 좋아 보인다.
아, 뭐야.
청동곡괭이 만들어줄게요.
그거 있으면 좀 빠른가?
빠르겠지.
아이, 개자식들, 진짜.
이거는 일 잘하는 핫산한테 줘야 되겠다.
그래서 언제 와?
이거 받아서 가요.
네?
빨리 와라, 핫산투.
아, 나 방금 왔다니까.
방금 갔으면 빨리 비우고 와야지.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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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길 조금네, 진짜.
어, 뭐, 홍동 꽃갱이다.
오, 수레 부서진다, 수레 부서진다.
야, 씨, 그 부수기만 해보라, 그.
아니, 근데 진짜 운전이 너무 어려운데.
어, 벌써 밤 되는데? 나 좀 내려가야겠다.
아니, 빨리 오라고.
돌아가.
아, 생각해보니까 수레를 끌고 저까지 갈 필요가 없잖아. 수레 여기 세워두고 오면 되잖아.
당연하죠.
왔다 갔다 하면 되잖아.
아니, 그걸 이제 알았다고?
아, 블루베리 맞네. 베리는 이제 먹지 마세요. 내가 잼 만들어줄게.